교회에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들리고 아이들이 뛰노는 소리가 들리고 아이들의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것은 미래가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납포면 우리가 잘 알잖아요. 납포면에 작년에 태어난 아기가 한 사람도 없답니다. 면 단위에서 돌아가신 분만 사십 명이 넘고, 지금 우리 상황이 그렇습니다. 전체 전 세계 인구 문제를 쭉 그렇게 리서치를 했는데 미안합니다. 한국이 꼴등입니다. 영 점 팔에서 더 주저앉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대한민국은 줄어든다, 그 말입니다. 이 교회 문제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존재가 걸려있을 정도로 이 문제는요, 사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농담처럼 여러분 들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교회 표어가 전도하든지 자꾸 애를 낳잖아요. 이게요, 애국하는 것 중에 최고입니다. 예수 잘 믿으시고 애기 계속 낳으세요. 표정이 목사님부터 낳으세요 <laughs> 그러는데 제 대신에 제 딸내미가 낳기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낳아야 돼요. 이게, 이게 지금 앞으로 이제 뭐, 뭐 계속 매스컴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쨌든 한 생명을 낳아서 양육하시는 부모님들 위대하신 분들이고, 어떤 성광교회 교회학교가 더 은혜 가운데 부흥이 돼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따라서 하십니다. 전도하든지 애를 낳든지. 자, 저한테 하지 마시고 옆에 있는 분을 보시면서 전도하든지 애를 낳든지. 이 나이에 무슨 애기입니까? 사라 언니 구십에 애 낳았어요. 예, 걱정 마세요. 예. 아, 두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아니 아니 질문입니다. 질문. 예수님이 어느 황제가 통치할 때 태어나셨을까요? <laughs> 이름이 좀 복잡하죠. 가이사 아구스도. 이제 그걸 영어식 발음을 하면 시저입니다. 가이사라고 하는 이름은 시저 아우구스투스.
이 사람이 비씨 이십칠 년에서 에이디 십사 년까지, 그러니까 무려 통치했던 기간이 사십일 년입니다. 사십일 년 동안 통치하는 그 기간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나셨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 언제일까요? 이거 잊어버릴 수가 없는데, 성탄절이 언제예요? 네, 십이월 이십오일. 그러면 성경에 예수님이 그때 태어났다고 기록이 되어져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예수님의 이 태어난 날이 두 가지로 지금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로마 캐톨릭의 전통을 따라서 십이월 이십오일, 저쪽에 동방정교회라고 하는 또 다른 기독교의 한 부류가 있습니다. 그쪽에서는 일월 칠일을 예수님의 태어나신 성탄일로 지킵니다. 그러면 어느 쪽이 맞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정확한 날짜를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모릅니다. 아, 왜냐하면 예수님이 처음에 이 땅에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교회가 막 일어났잖아요. 교회가 막 일어나면서 그때를 초대교회라고 그럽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관심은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고난, 부활에 있었어요. 이제 거기에 온통 관심이 다 있었거든요. 예수님이 언제 태어났느냐, 그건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 예수님이 계셨으니까. 예수님이 살다 가셨으니까. 여러분들의 생일을 몇 사람이나 기억해 줄 것 같아요? 제 생일 이야기 안 할래요. 이게 부지간에도 생일을 기억하지 못해가지고 쥐어 터지는 남편들이 가끔 있잖아요. 그것도 기억 못하느냐고. 근데 다른 사람의 생일을 그렇게 뭐 집중해서 기억할까요? 기억 안 한 거예요. 그러다가 삼 세기경에, 삼 세기경이니까 벌써 이백 년, 삼백 년 가까이 됐을 때, 그때 아, 예수님의 생일이 언제일까? 그게 이제 궁금증을 가지게 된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해서 십이월 이십오일, 그 다음에 일월 칠일, 그렇게 해서 생일을 그렇게 지키게 된 겁니다. 그러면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그 소식을 우리 영아 유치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태어나셨는데 예수님이 태어난 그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목자로 시작해요. 목사? 아니에요. 목자, 목자.
오늘 이제 성경의 말씀은 그 말씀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목자들이 지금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주의 천사가 나타납니다. 누가복음에서는요, 이 주의 천사에 대한 역할이 굉장히 다양하게 그렇게 소개가 되어져 있습니다. 사가랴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장차 아들이 있을 것이다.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성령으로 아이를 낳게 될 것이다. 오늘 이 예수님이 태어난 그 소식도 천사가 와서 목자들이 그 소식을 전해줍니다. 여러분, 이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자녀들을 꼭 보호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자녀들의 안전을 책임져 주시기를 바라고, 그러니까 바로 이 천사의 역할이 누가복음서에서는 굉장히 다양하게 그렇게 나타나게 되는데, 그 천사가 밤에 들녘에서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그들에게 주의 영광이 그들을 쫙 둘러 비친 후에, 그것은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메섹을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데 대낮보다도 환한 빛으로 오셔서 사울과 그 사람들을 둘러 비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을 둘러 비추시기를 바라고, 우리 아이들을 둘러 비추시기를 바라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을 하면 우리 인생이 새로워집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을 하면 삶 속에서 가슴 뛰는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을 하면 우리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임재예요. 여러분, 아이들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할까? 천만의 말씀. 우리 아이들 속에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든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 목자들에게 가장 먼저 첫 번째 성탄의 소식이 그들에게 전해지게 됐는데, 이 목자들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 고된 삶을 살았습니다. 자기 양이 아닙니다. 전부 다 하청받은 거예요. 고용된 고용인들입니다. 이게 밤을 낮처럼 살아야 되는 사람들의 그 삶이 얼마나 고달프겠어요. 그리고 들녘입니다. 들녘에 무슨 뭐 시스템이 되어져 있겠어요. 그러니까 양들처럼 똑같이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래 이 목자들은 고된 삶을 살았죠. 두 번째, 이 목자들은 가난한 삶을 살았어요. 세 번째로 목자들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 죄인된 삶을 살았습니다.
한번 질문 한번 해볼까요? 양떼들이 우리처럼 안식일 날 교회 와서 안식일을 지켰을까? 양들은 그런 거 모릅니다. 그러면 양들이 안식일을 안 지키는데 양을 지키는 목자들 안식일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양 쫓아다니라고 안식일 어떻게 지킵니까? 안식일을 지키지 못하면 죄인 중에 죄인입니다. 근데 그 목자에게 가장 먼저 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가장 가난하고 가장 죄인이고 가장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않는 그들에게 인류의 최고의 기쁜 소식이 그들에게 전해졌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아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그 대상에게 하나님은 최고의 관심을 보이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목자들이 막 깜짝 놀라면서 막 무서워하고 있는데 이 천사가 와서 메시지를 전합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온 백성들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내가 너희에게 전해주겠다. 교회 오실 때마다 여러분 가장 기쁘고 좋은 소식을 꼭 여러분의 소식으로 받으시고 그리고 세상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그것은 특정한 몇 사람에게 속한 소식이 아니라 온 백성에게, 성광교회 때문에 온 백성들에게 기쁘고 크고 좋은 소식이 증거되기를 바라고, 그러면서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바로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거기에 두 가지의 단어가 나옵니다. 구주가 나셨으니 곧, 영어로 좀 써보겠습니다. 그리스도, 그 다음에 주시니라. 이 세 가지의 단어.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세이비어라고 하는 말이죠. 구주가 나셨으니, 그 다음에 Christ, Messiah, 메시아, 그분이 곧 로드, 주다. 그 이야기. 이 단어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 그 당시에 로드, 이 주라고 하는 단어를 누구에게 붙였는가? 로마 황제에게만 붙이던 칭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네가 주가 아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 네가 주가 아니다. 전 세계 모든 권력을 거머쥐고 있는 황제 아구스토, 네가 주가 아니다. 주는 예수 그리스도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그 메시지를 전해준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지금 그 집에 가서 사인으로, 표적이라고 하는 말을 쓰죠. 표적이라는 말은 사인이에요. 이 구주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겠는가? 이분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기억할 수 있겠는가? 오케이, 내가 사인을 주겠다. 다윗의 집으로 가서 보면 천에 쌓여져서 거기에 구유에 누워있는 한 아기를 볼 것이다. 이것이 네 사인이다. 어디에 누워 계세요? 무슨 구유? 말구유가 아닙니다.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아, 그 나귀 구유 좀 생각하시면 좀 근사치에 맞아요. 왜냐하면 나귀를 많이 길렀으니까. 말은 별로 그 당시에 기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나귀 구유 그 정도는 조금 이미지가 많습니다. 말구유는 조금 안 맞습니다. 구유에 어떻게 하세요? 누인 예수님이에요. 이것이 바로 이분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 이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사인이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복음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메시지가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구유에 계시는 예수님. 왜 이것이 사인일까? 그 당시에 이 황제라고 하는 사람의 사인은 바로 뭐냐면 백마가 사인이었습니다. 하얀 말 있잖아요. 백마를 타고 쫙 나타나면 아, 황제다. 그게 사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 위쪽 나라에서는 백마 타고 가끔 나타나시잖아요. 사인이라 그 말이에요. 그 백마는 누구도 못합니다. 아니, 그 백마를 누가 타겠어요? 근데 이제 그 백마 타고 쫙 나타나면 아, 황제다. 가이사 아구스토다, 아구스투스다 라고 하는 것이 인식이 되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돈이 많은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빌 게이츠입니다. 빌 게이츠. 빌 게이츠라는 사람의 차는 방탄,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있을 정도의 차를 타고 다니는데, 방탄 유리로 해서 이렇게 타고 다니는데 그 차가 얼마나 큰지, 열차 있잖아요. 열차 반절을 쪼갠 거 한 만큼 차가 그렇게 커요.
돈이 있으니까 자기의 신분을 그 정도 사인으로 보여준단 말이에요. 거의 대부분 세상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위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에 대한 사인을 이런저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셔서 보여주신 사인은 구유에 누워 계시는 예수님. 그게 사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뭘 느낄 수 있느냐면 성도와 교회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영성이 뭘까? 그 영성이 바로 구유 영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교회가 그리고 성도들이 예수 믿으면서 정말 가져야 될 우리의 영적인 중요한 영적 믿음의 색깔이 구유 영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을 거의 담아주셨으니까. 근데 구유 다 차버리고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은 어디에 담겨 계셨는가? 구유에 계셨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유 영성을 우리들이 회복을 해야 돼요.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는 바로 구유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구유의 의미를, 어떤 구원의 사역을 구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셨는가? 두 가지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낮고 천함이에요. 낮고 그리고 천함과 그리고 비움입니다. 이게 구원의 역사의 시작이에요. 세상은 웅장하고 화려하고 큰 것으로 추구하는 것이 세상의 모습이라면, 그래서 성장을 하더라도 고도 성장, 뭐 천천히 성장하는 것 그냥 별로고, 뭔가 이렇게 물질을 우리들이 추구하고 돈을 벌을 때에도 박종에서도 무슨 박이냐면 무슨 박이에요? 대박이에요, 대박. 소박, 중박은 박도 아니에요. 그냥 대박도 그냥 위에서부터 뭐가 치듯이, 벼락치듯이. 이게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의 모습이라면 예수님의 복음과 예수님의 영성은 그것이 아니라 낮아지고 그리고 비움으로 그리고 천함으로. 여러분, 이게 구원의 역사입니다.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하고 전 세계를 점령해 갈 때 두 가지로 했습니다. 첫째는 칼이었고 두 번째는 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칼과 돈으로 전 세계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제국을 만들었죠. 로마의 제국, 역사 속에서 그런 제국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그 뒤에 몽골 제국이라든지 뭐 징기스칸을 통해서 몇 번의 제국이 나타났다가 사라졌습니다만은 인류 역사 속에서 그만한 땅덩어리를 확보하고 가진 제국이 흔하지가 않아요. 뭘로 이루었는가? 칼과 돈으로 그랬습니다.
유럽이 남미를 점령할 때 칼과 그리고 총과 그리고 돈으로. 그래서 유명한 책이 있잖아요. 총, 균, 쇠라고 하는 아주 두꺼운 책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을 청교도들이 들어와서 유럽에서 미국을 들어와서 거기 인디안들을 딱 점령을 하고 그 땅을 차지할 때도 그 세 가지로 했다 그 말이에요. 총으로, 그 다음에 세균으로, 그리고 쇠로 그렇게 했다 이거예요. 이것이 인류의 역사입니다. 그런 역사 속에서 예수님은 복음은 무엇으로 이 땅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루셨는가? 그게 아닙니다. 낮아짐으로, 그리고 비움으로. 그런데 총과 칼로 세상을 지배했던 그들은 사라졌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비움으로 이 세상에서 구유의 영성으로 복음이 증거된 복음은 아직까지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로 주님 앞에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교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창 유럽이 이 칼과 그리고 돈으로 남미를 팍 점령할 때 그런 힘을 의지하고 선교사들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거기에 편승을 해서, 근데 결국 결과적으로 뭘 낳게 됐는가? 기독교에 대한 반감만 그들에게 키워지게 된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한국에 오신 선교사님들은 구유정신으로, 구유, 구유영성으로 한국에 오신 선교사님들은 그렇게 복음을 전해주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서서평 선교사님이십니다. 원래 이제 독일계 미국인이거든요. 이분이 미혼으로 간호사의 신분으로 전라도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광주를 중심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선교를 하시는데 여자분입니다. 이분이 한국에 오셔서요, 한국 사람처럼 그대로 먹고 입고 생활하고, 그래서 이분이 이제 된장국, 여러분 미국 사람이 된장국 이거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근데 된장국 그대로 먹고 보리밥 그대로 먹고 신발은 검정 고무신을 신고 그리고 옷은 무명의 한복을 입었고요. 한국 사람하고 똑같이 살았어요. 그러면서 전라도를 중심으로 가장 힘든 사람들, 그래서 나환자의 어머니라고 하는 말을 들어요. 그분이 한일장신대 전신인 이일학교를 세운 분인 서서평 선교사입니다. 쉰네 살에 이분이 세상을 떠납니다. 세상을 떠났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의 유품을 딱 정리를 해보니까 딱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담요 반절. 반절은 누구 잘라서 나환자에게 준 거예요. 동전 일곱 개, 그리고 보리로 만든 가루 두 홉, 그게 전부 다였습니다.
참 우리나라 속에 이 선교사님들은 이 구유 영성을 가지고 와서 복음을 전해줬어요. 낮은 자로. 어? 여러분, 성광교회가 구유 영성을 잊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바친 헌금이 여기에 쌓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으로 흘러가고, 교회는 쌓아놓으면 안 됩니다. 쌓아서 뭐 할 겁니까? 교회가 돈 벌어서 뭐 할 겁니까? 교회 키워요? 키워, 교회 키운 다음에 뭐 하실 거예요? 교회는 구유 영성을 끝까지 놓치지 않아야 교회의 영성이 살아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이 교회가 쓰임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교회 학교를 위해서 많이 흘러보내려고 합니다. 별로 아멘을 안 해. 영아부실도 좀 새롭게 해드리고, 유치부실, 유년부실, 중고등부, 청년부 이르기까지. 여러분, 자꾸 흘러보내야 돼요. 그래야 교회가 교회다움의 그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로 구유 영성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화려함이 아니라 초라함이에요. 여러분, 구유가 무슨 화려하겠어요? 구유가 무슨 볼품이 있겠어요? 근데 그 구유 속에 복음이 있더라 그 말이에요. 그 구유 속에 생명이 있고 그 구유 속에 살림의 역사가 있더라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 교회가 그 구유를 자꾸 금으로 만들려고 그래요. 금으로 구유를 예쁘게 만들어 놓고 번쩍번쩍 빛나게 만들어 놓고 예수님 여기에 계세요. 여러분, 과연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습니까? 아니에요. 단순합니다. 소박합니다. 투박합니다. 근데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고 거기에 복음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이 메시지를 이 목자들이 받고요, 그 다음에 어떤 모습을 보이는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빨리 갑니다. 여러분, 이게 복음을 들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빨리 가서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목자들이 막 찬양을 합니다. 찬양을 하는데 그 찬양이 울려 퍼지기 전에 벌써 하늘에서 찬양이 울려 퍼진 거예요. 천군과 천사를 쫙 동원을 해서 그 유명한 칸타타의 가사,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누구인가? 여기에 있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믿음의 부모님들을 주셨고, 믿음의 부모님들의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전으로 우리 친구들을 데리고 왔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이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누구일까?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뻐하십니다. 한 주간 새벽의 제단 함께 지켜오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뻐하세요. 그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무언가? 평화라 이 말이에요. 평화. 전쟁을 치른 우리나라는 평화에 대해서 어느 나라보다도 더 간절합니다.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엄청난 국방비 예산을 쏟아가 넣고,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한쪽에서는 핵을 개발을 하고, 한쪽에서는 무기를 동원을 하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평화가 지켜지겠습니까? 여러분, 평화는 주님이 주셔야 돼요. 평화는 예수님이 주셔야 진짜 평화예요. 그 평화가 우리 가정 속에 우리 가정을 평화롭게 만들고, 그 평화가 이 민족 가운데 주어져야, 그래야 이 땅에 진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여러분, 이 새벽에 평화의 축복이 넘치기를 바라고요. 오늘 일주일 동안 함께 새벽제단 지켜와서 감사합니다.